빡 키운다고 여기를? 야, 예쁘겠네요.
다 익었잖아요. 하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언제 피는 거예요? 지금 심으시면은?
벌써 올라오네. 이 정도 올라오네, 이게.
아, 한 오월이면 올라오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아, 예쁘겠네.
근데, 피자만 해.
아, 어, 그러게요.
피자라고. 어제 비와서 조금 올라오네, 이게.
음.
이, 이봐, 이게, 이월 말에 심은 건데.
요게 이제 어떤 게 유채인 거예요?
이거요.
고고, 고고? 아, 피겠네.
예, 그, 아, 그, 또, 진짜. 씨 일 킬로그램 갖다 뿌려놨는데.
아, 진짜 이쁘겠네요. 여기 유채꽃밭 생기면.
여기 꽃밥 만들다가 하나도 치지를 못하고.
아. 네, 어떻게, 이거, 이거 바, 바꿨네요. 얘네 집들을.
아니, 그게 아니라, 암놈이 발전기라 지금 따, 따로 놓은 거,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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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새끼를 놓을까봐?
예, 그래갖고 이렇게 흔들, 놨는데, 날려, 모이려고 다들.
예. 예. 어, 얘네 패밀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예, 이렇게 놓으니까 조용하네.
어. 어. <laughs> 아이고, 얘네들은 이제 또 입양 결국 그, 저기, 못 가는 또 가족들이네요.
예.
아이고, 참나.
들어와!
그 자판기 사업은 어떻게 되셨어요?
지금 이제 샘플 이렇게 나와갖고, 아유, 어제까지 샘플을 벌써 넣, 넣었다 바꾸다를
예. 예. 예.
지금 저기 시청에 넣었는데,
네. 허가가 났어요?
아니, 어, 필요 없는데 이제 좋다고 샘플이 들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추가 주문이 더 들어오더라고.
오. 그게 그러니까 자판기처럼 그 보이차를 한 자리 얼마에서,
아니, 그냥 서비스로 나가는 거죠.
아, 사무실에?
사무실용으로.
아,
지금 이제 이렇게까지 모양을 만들었어요.
네. 오. 예.
제품 만데 한 사억 들어가요.
이야, 그래도 초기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네요.
예? 근데 이건 이, 천명만 들어가 바로 본전을 뽑아요.
어.
왜냐, 그때부터 이제 총판들이 돈 내고 가져가야 되니까.
가져가니까?
예, 그리고 이제 기계만 만들면은 총판에서 이제 돈을 갖고 들어오잖아요.
네. 네.
한 이억 정도 이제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그냥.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기계가 많아지고 이제 보이차 자체가 이제 납품이 많이 되면은
아유, 우리나라 지금 보이차 자판기 시장이 십일 조예요.
지금 자판기가 있어요, 있기는?
보이차 자판기, 커피 자판기요.
아, 음.
커피 자판기가 십일 조인데,
네.
이거, 이것을 지금 업소까지 사무실까지 하라고 이게 시간이 걸린 걸 모양 만든다고 지금.
음. 모양 예쁘게 나왔네요, 보니까.
예, 이제 색깔 놓고 이제 금색 놓고 이제 불 엘이디 들어오고 하면은,
네. 네.
이제, 이제 말로는 소비자 가격 삼십구만 원인데, 우리 총판 가격은 십삼만 원에 납품하거든요.
네. 네.
차는 사만 원에 납품하면은 여기 송판에서는 구만 원에 팔고.
음. 총판도 구만 원 정도면은 낼만, 그 오십 퍼센트 마진 나오면 할만하네요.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서로 남는 거고, 보이차는 그게 커피보다 훨씬 사람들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 드네요.
여자들 다 난리.
그러니까. 아. 중국 언제 가세요?
또, 또 갔다 와야 돼. 계속 벌써 세 번인가 네 번 갔다 왔어. 네 번 갔다 왔구나.
예.
심양까지.
음.
근데 환율 때문에 지금
음, 한, 지금 한 백구십 원 하나요? 위안화가?
백구십 얼마예요.
어, 많이 비싸긴 하네요.
옛날에 이 박 삼 에서 삼 박 사 일에 한 삼백이면 썼거든요.
네.
경유비까지 뭐 해서 지금 뭐 이번에 갔으니까 사백오십, 사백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러면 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더 들어가네요.
어.
그러면 그거 하고 이제 보이차 자체를 떼갖고 올 때 물건값도 비싸져 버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응? 근데 그, 저기 중국이 불경기라 가지고 보이차 수요가 떨어져 가지고 가격이 좀 내려가거나 그러진 않나요?
가서 출하를 잘 해야 돼요. 지금은 상태에서 양이 많으면 이제 물건이 좋아져야 더.
응. 네. 음.
쉽게 해서 스타트가 한 이 톤 정도, 그 다음 달에는 한 삼 톤, 사 톤 막 어마어마하게 이거 지금 이게 난 제대로 되면은 컨테이너가 하루 하나씩 들어올지도 몰라요 지금.
네. 음, 그러네요. 이거 납품한다고.
예.
야, 사장님 바빠지시겠는데?
바쁠 것도 없을 거 직원들이 하는 거 나야 왔다 갔다 하면 하긴 스타트만 해놓으면 되지 뭐.
네.
나야 항상 나만 나는 항상 스타트만 해놓으면.
음. 무엇이 우리 사장님의 심장을 뛰게 하나요? 어? 그렇게 또, 어? 보이차를 알리겠다라는 그 순수한 마음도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차를 이제 얼마나 좋은 거 넣느냐 안 넣는 거 차이점인데,
음, 음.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커피를 많이 안 마시잖아요.
그렇죠.
많이 마시 마셔도
마시, 마, 마실 수가 없어. 몸, 몸에서 못 받는데, 뭐.
예,
몸에서 뭐 못 받는데요. 뭐 위험 나오고.
예.
그런 상황이죠.
저는 그냥 차장 가면서 안경을 벗었으니까요.
어, 차를, 차가 눈을 개명을 했네요.
예, 예, 위장병 도수에.
와.
누가 뭐 장사꾼 이런 얘기 뭐 하는데 사람들이 알잖아요.
음, 네.
아, 아는 사람들은.
음. 저도 커피를 먹다가 최근에 치커리차로 좀 바꿨어요.
예,
치커리차가 커피처럼 이렇게 색깔이 그 커피색 비슷하면서 거품도 나고, 그걸로 바꾸니까 마실 때 부담 없고 그것도 성인병이나 이런 데 또 도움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보이차도 그런 가루로 해가지고 팔 수는 없죠.
가루가 나오는데 그건 못 써요. 지금 나오는 건.
아, 예, 이렇게 타먹는 거.
예, 그건 못 써요.
커피식으로.
그건 못 써. 왜 그러냐면 차가 지금 나와 있는 거, 시중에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음, 네. 네.
나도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식약청에서 검열이 끝난 날 모르겠어요.
음,
그런 차들은, 아유, 그리고 이제 그, 그 기계는 가루로 하는 건 돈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되지도 않고 분량도 많이 나오고.
음, 음, 음.
그래서
점점 그래도 사장님 사업이 번성하시니까 좋네요.
건강하게 지금 똑같아요.
응?
그러니까 매수가 까먹고 지금까지 버티고 오고 있는데 자판기 하나 갖고 일 년만 오는 게 희한하네.
어, 그래도 뭔가 역작이 나오네요.
예.
뭐 하나 만들고 가시네요.
예, 그러니까요.
어? 보이차를 내가 공급하고 기계를 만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관공서 같은 경우에는 국장이나 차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어,
그게 아니라 대전 시내만 이 관공서 들어갈 때 만 군데가 넘어요.
어? 어. 와, 그러니까.
저는 이게 좀 삼만 대만 나가잖아요.
네.
그럼 바로 인생 역전이요.
아, 어떻게 역전되나요?
삼만 대만 나가면 끝이 그냥.
<laughs> 아니, 삼만 대 나가면 뭐, 여기 계룡산만큼 더 좋은 데가 있어요. 또 어디 가시려고?
왜냐면 삼만 대가 지금 대전에 식당만 만 팔천 군데거든요.
예, 예,
지금 총판이 전국에 한 열여섯 군데 나와 있어요.
예,
그게 코로나 전부터 이제 해갖고
예.
한쪽에서 그냥 오천 대씩만 팔아주면은 오천 대 뭐야, 이천 대씩만 팔아줘도 그냥.
그렇지. 응. 아니, 관공서는 될게 왜, 왜 장사가 되냐면, 다 그 급탕비나 자기네 그 회사 그 운영비에서 보이차를 주문을 할 거니까.
왜냐면 여기 엔간 이 여기 지금 충청도 우리 관공서 다 들어가요 지금.
막 먹는 거지, 몸이 좋다는데. 네, 네.
근데 외상으로 들어가.
음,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결제해야.
정산을 해준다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삼 개월치를 나눠서.
그렇지. 매번 할 수는 없으니까.
왜냐면 먹는 양이 있잖아. 그리고 양이 보이차도 비싼 것만 먹어야 그래.
응, 응. 다, 어, 그러니까.
나, 나라 돈이니까. <laughs> 예.
감사하지. 감사하지.
예.
그러면서 보이차가 보급이 되고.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고, 하고 나서는 화계가 된다는 거예요, 서로.
네.
이건 느낌. 조용히 안 해? 야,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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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아버지 부른다.
짜장.
아버지가 부른다.
조용히, 조용히 해.
짜장 조용히 하래.
조용히.
어, 얘 힘도 세고, 얘가 그, 얘네들 막 다, 얘 괴롭히더만, 짜장 괴롭히더만, 어?
예. 예. 사람들 다 그래, 괴롭힌다고.
어, 어, 얘가 짜장이 좋은지. 어? 짜장. 그래도 짜장도 많이 늠름해졌는데요, 얘가?
예.
그때는 약간 어리숙해 보였는데.
예. 야, 흰돌이. 보이! 보이! 이리 와. 어, 한번 그거 했는데 어땠나 모르겠네. 안 돼야 되는데.
음, 얘랑?
예.
모자지간 아니에요?
<laughs>
모자지간인데? 아, 이거 본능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그래도 개새끼들 아니요.
아이고, 참나.